2022년 9월 자원봉사 소식 군자봉TV에서 지금 시작합니다. 9월 14일 센터 4층에서 통합자원봉사 지원단 및 자원봉사자 42명이 참석한 가운데 재난생존기술체험 워크숍이 진행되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앞으로 재난상황에 스스로 생존하고 시민을 보호할 수 있는 최소한의 생존기술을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고 하네요. 9월 20일 센터 4층에서 자원봉사단체장 및 임원 등 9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2년 하반기 자원봉사단체장 정기 간담회가 개최되었는데요. 여러 현장에서 다양한 활동으로 적극 참여해주시는 단체장들이 함께 모여 앞으로 지속적인 활동을 다짐하고 서로 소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9월 27일 센터 3층에서 지역사회 발전과 활성화에 이바지한 공로자와 재능기부, 유공자, 9월 우수봉사자 표창, 수여식과 3분기 이달의 우수봉사자 시상식이 동시에 진행되었습니다. 지역사회 문제 해결과 사회공익에 이바지한 수상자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9월 27일 군포시 보훈회관 1층 회의실에서 자원봉사 아카데미 4기 개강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 4기는 자원봉사자와 함께 성장, 배움을 행동으로 라는 주제로 매주 화, 목으로 총 10강으로 운영될 예정인데요. 배움을 위한 수강생들의 열정을 응원하며 전문 교육을 통해 자원봉사자의 성장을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9월 27일, 29일, 30일 3회에 걸쳐 서부권역 특화사업 클린데이 환경지킴이 활동이 수리사 3번 중심상가 중앙공원 7단지 문화의 거리에서 진행되었는데요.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권역별 특화사업으로 진행된 이번 활동은 우리 지역 플로깅 활동으로 지역 환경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